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4장 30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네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과제 그 중에 하나 게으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정은 우리가 잘 가꿔야 되는 곳이죠. 가정은 뜰과 같다고 그럽니다. 잠자고 일어나면 우리가 뿌리지도 않은 씨앗임에도 불구하고 잡초가 얼마나 많이 잘 자라는지 모릅니다. 가정을 잘 가꾸려면 날마다 부지런히 잡초를 잘 제거해야 됩니다. 가정을 가장 쉽게 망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방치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냥 둔 것 같지만, 자연스럽게 그냥 둔 것 같지만 잡초가 많이 자랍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그 잡초를 뽑을 수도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기까지도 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잘 섬기려면 부지런해야 됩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가정을 잘 섬기지 못합니다. 가정을 잘 섬기지 못하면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이 힘들어진 그런 상황을 우리는 종종 맞이하게 될 수도 있다, 그런 뜻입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고 게으르게 사는 사람들은 최상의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게으르지 않은 삶, 게으름을 해결하는 그런 지혜로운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게으른 사람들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 잠 좋아하죠. 물론 신체적으로 연약하고 그래서 잠을 자지 않으면 그 피곤함 때문에 일상생활이 참 어려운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정말 우리가 신체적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잠을 좋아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은 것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게으름에 대해 33절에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그러면 이후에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 성경 우리에게 그렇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늘 뒤로 미루죠. 게으른 사람들은 어떤 일을 계획하고 추진하는 힘이 약합니다. 최대한 뒤로 미룹니다. 최대한 뒤로 미뤄서 끊임없이 미루어서 그래서 오늘 해야 될 일을 오늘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부정적으로 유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게으른 사람들은 최선을 다 안 합니다. 매사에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하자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남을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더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인 이기심, 그래서 게으른 인생을 사는 사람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게으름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돌보지 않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책임의 의미와 거의 동일한 것이죠. 여러분, 게으른 사람들은 가정도 돌보지 않고 이웃도 돌보지 않고 자기가 해야 될 일마저도 돌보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의미 없는 인생을 살기가 쉽습니다. 그래도 어떤 게으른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은 열심히 하죠. 왜냐하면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으른 사람들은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잠언 26장 14절 말씀 보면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구우느니라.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있을 수가 없죠. 제자리를 늘 맴돌고 있습니다. 발전이 없습니다. 그냥 단지 꿈만 꿀 뿐입니다. 결국은 권태에 빠지고 무력감에 빠지고 인생을 실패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게으름을 경계해야 됩니다. 게으름의 결과는 어떨까요? 가난과 결핍이죠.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게으른 사람이 풍요롭게 살 수 있다. 그것은 일반화된 그런 결과가 결코 아닙니다. 나태하고 매일 술 마시고. 여러분, 그래서 게으른 사람들은 결국은 다른 사람들의 짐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기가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으른 사람은 한탕주의, 사행심에 빠지기 쉽습니다. 악의 유혹에 쉽게 빠지게 됩니다. 고통이 찾아오기도 하죠. 잠언 10장 26절 보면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고통을 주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된다, 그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게으른 문제, 이 게으름을 극복할 수 있을까? 첫 번째는 자존감이 회복돼야 됩니다. 게으른 사람은 자신을 용납하지 않는 그런 경향이 가끔씩 있습니다. 존귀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 게으름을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목적이 분명한 인생을 살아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신에게 주신 존귀한 사명, 그것을 늘 기억하고 붙들어야 됩니다. 소명감이 회복돼야 됩니다. 열심히 일해야 되는 명분, 목표, 이것이 회복돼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게으를 틈이 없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인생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푯대, 사명, 목표, 소명, 그것이 분명한 사람들은 게으를 틈이 없습니다.
여러분, 목표를 잃어버리면 게으름에 빠지기 쉽죠. 그러나 목표가 분명한 사람들은 게으를 틈이 없습니다. 끝없이 갱신되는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지런히 일합시다. 게으름을 제거하고 부지런히 일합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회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부지런히 뛰어가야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 속에 혹시 게으름이 있다면 예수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 게으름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 부지런히 경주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승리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속에 있는 혹시 게으름의 역사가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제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부지런히 근면하게 믿음으로 경주해 나가는 그런 건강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